반갑습니다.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디지털 노마드 자동 프로그램을 가지고 자동으로 블로그 글도 쓰고 유튜브 대본도 만들고 여러가지 활용을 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많은 강사나 유튜버들이 물결을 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이버 지식인을 이용하거나 카페에서 댓글을 달거나 쇼츠를 만들거나 롱폼을 만들어서 밑에 트래픽을 끌고 오거나 SNS 마케팅을 한다든지 돈을 쓰게 된다면 파워링크, 페이스북, 유튜브 유료 마케팅 같은 걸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 가지 못하고 돈이 무한정 투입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바이럴 마케팅을 해야 됩니다. 지식인 마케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식인 마케팅은 내가 질문을 하고 내가 답변을 달거나 이미 나와 있는 질문에 답변을 달면 됩니다. 이야기만 들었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 영상 하나로 종결하시면 됩니다. 자, 화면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이버로 갑니다. 저의 기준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노마드 자동 프로그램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전자책 4989라는 제 사이트를 들어갑니다. 클릭을 해서 one click SEO 블로그 글 자동 생성기 홍보를 해보겠습니다. 디지털 노마드라고 검색을 합니다. 지식인을 클릭하면 디지털 노마드에 대해서 일주일 정도 잡으면 일주일 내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하면 됩니다. 내 상품이나 서비스를 자연스럽게 녹여야 됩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 디지털 노마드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돼요? 물어보죠. 여기에 답변이 있습니다. 이거 제가 단 겁니다. 클릭을 했을 때 이런 이모지라고 하죠. 이모지가 붙고 클릭을 하면 판매 사이트로 이렇게 넘어오게 자연스럽게 해놨습니다. 요걸 우리는 만들어서 붙일 겁니다. 질문하기를 클릭을 하고 여기에 디지털 노마드 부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 단계를 누릅니다. Q&A 선택하고 여기에 뭐 글자를 진하게 한다든가 크기를 키운다든가 이런 거는 각자 알아서 시안성 좋게 하면 되는 거고요. 사진을 클릭해서 내 PC 선택합니다. 올리기를 누르면 사진도 이렇게 올라가죠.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위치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태그는 디지털 노마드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관련돼서 이렇게 뜨면 요걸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하나가 들어왔죠. 이런 걸 해줘야 검색을 했을 때 내 글이 노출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물론 관련이 있어야 됩니다. 자동으로 추천된 질문 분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질문 등록을 누릅니다. 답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글은 공유라는 게 있습니다. 공유를 클릭하고 복사를 누릅니다. 주소가 복사가 됩니다. SNS 만능 대본 생성기입니다. 디지털 노마드 자동 프로그램. 자, 홍보 문구는 애드센스 승인 가장 쉽게 가능, 수익화 가능, 모든 온라인 부업 이거 하나로 끝내세요. 유튜브 대본 생성기 포함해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홍보 문구 먼저 쓰고 주소를 붙여 넣습니다. 확인.
이모지가 포함된 제목이 나오고 글이 나오고 클릭을 했을 때 내 걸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노출이 잘 되도록 태그가 나옵니다. 관련해서 이미지도 하나 나오고요. 다운로드 받아둡니다. 요 글을 복사를 합니다. 네이버에서 디지털 노마드라고 검색을 합니다. 지식인 클릭. Expert라는 전문 지식인 답변가가 된다면 또 다른 수익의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모든 답변은 SNS 만능 대본 생성기로 답변을 만들어서 하면 되죠. SNS 만능 대본 생성기에 2025년 GT 운세는 어떻게 되나요? 김치찌개를 가장 맛있게 끓이는 방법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모지가 적용된 제목이 나오고 방법이 나옵니다. 김치찌개와 관련해서 사진도 나옵니다. 괜찮죠? 탈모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이는 20살입니다. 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또 물어보겠습니다. 운을 좋게 하는 방법은? 이미지가 나오지 않는다면 이미지는 한번 물어봐 주시면 관련해서 이미지 나옵니다. 모든 SNS 접목이 다 가능하고요. 내가 유튜브를 만들겠다면 유튜브 대본 생성기를 통해서 만들어줘도 됩니다. 예를 들면 제목을 복사를 합니다. 유튜브 대본 생성기에 붙여넣습니다. 풍수 전문가들이 답변하는 거 영상 많이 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도 영상 만드시면 할 수 있습니다. 쇼츠 대본도 나옵니다. 롱폼이 힘들다 하면 쇼츠 대본부터 해보는 겁니다. 운이 나쁜 날 걱정하지 마세요. 운을 바꾸는 가장 쉬운 방법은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새로운 길로 가거나 감사한 일을 떠올려보세요. 이 작은 습관들이 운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팁 받아가세요. 여러분이 유튜브에서 많이 클릭하는 영상의 제목을 넣어서 대본을 다 뽑아냅니다. 이걸 복사를 합니다. 유튜브 상위노출 코칭기에 붙여놓고 확인을 누릅니다. 제목이 나오죠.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되고요. 태그 복사해서 내용에 넣어주고 설명글 역시 복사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편집은 어떻게 하고 촬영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그대로 해주면 여러분의 영상은 떡상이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하나만 읽어볼게요. 밝은 조명 아래서 활기차게 인사를 해라고 하죠. 카메라는 앞에 두고 밝은 배경음악으로 좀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해라고 하죠. 제목과 함께 강조하고 싶은 키워드를 넣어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몇 개만 더 만들어 볼게요. 강사들이 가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죠. 흙수저가 자수성가 할 수 있었던 방법 세 가지 임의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요런 대본을 가지고 영상을 찍고 꾸준하게 업로드만 하면 여러분은 구독자가 1000명, 10,000명, 인기도 얻고 트래픽도 늘면서 다양하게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대본이 좀 짧게 나온다. 10분으로 만들어줘. 대본이 길 때는 계속 생성하기를 클릭합니다. 쇼츠 대본도 함께 나옵니다. 긴 영상 찍고 쇼츠 대본도 찍어서 올리면 됩니다. 제목을 만들 때는 복사를 클릭합니다. 유튜브 상위 노출 코칭기에 붙여넣습니다. 제목이 만들어지고 태그가 나오고 영상 설명에 설명란이 나오고 코칭을 해줍니다. 만약에 내가 전문직이다, 좀 더 쉽게 좀 알려주고 싶다, 전문 용어를 쓰지 않고요. 내가 만약에 치과 의사라면 이빨 관리를 잘 하는 방법, 치과에서 알려주는 이라고 하겠습니다. 전문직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해서 대본을 뽑으시면 또 편하게 할 수 있죠. 치과 운영을 한다면 홍보를 하셔도 되고요. 변호사라면 개인 회생 방법, 이렇게 한번 쳐보는 겁니다. 물론 지식은 있지만 유튜브 대본을 만들 때 이렇게 활용하면 금방 할 수 있습니다. 회사를 링크 달면 트래픽을 발생할 수도 있죠. 영어 학원을 운영한다. 영어를 원어민처럼 가장 빠르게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대본을 또 뽑아도 되고요. 관심 있고 자극적인 이거 클릭하고 싶은데 하는 제목을 뽑아서 이렇게 대본 만들고 영상 찍으면 여러분은 떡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떡상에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넣어서 파이프라인을 만드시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대본이 나오면 아까 말씀드렸죠? 복사해서 상위노출 코칭기에 붙여만 넣으면 여러분이 대본 만든다고 며칠 걸릴 거 5분이면 뚝딱 나옵니다. 복사를 하고 유튜브 상위노출 코칭기에 붙여놓고 확인, 제목이 나오고 태그 나오고 설명글이 나옵니다. 이거 그냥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아무래도 상위노출 될 확률이 높죠. 촬영 코칭기도 찍어주시고요. 편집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블로그 글을 쓴다. 요 제목을 복사를 하고 원클릭 SEO 최적화 그 생성기에 붙여놓으면 블로그 글이 작성이 됩니다. 태그가 나오고 한 번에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는 markdown이 나옵니다. 계속 생성하기 클릭하면 퀄리티 좋게 끝까지 이어갑니다. 이걸 끝까지 뽑아내셔야 돼요. 태그까지 나왔으면 코드 복사 누릅니다. 글자 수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3762자입니다. 괜찮죠? 퀄리티를 더 높여줍니다. 글자 확장기에 붙여넣습니다. 계속 생성하기.
태그가 나오고 역시 markdown이 나옵니다. 계속 생성하기 클릭합니다. 태그까지 나왔으면 코드 복사 누릅니다. 글자 수가 3762자였는데 확장기 돌리니까 6279자, 약 2배로 늘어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퀄리티를 높여줍니다. 한국어 텍스트 AI 표적 검색에 붙여넣습니다. 맞춤법 띄어쓰기 수정해주고 최적화된 글을 생성을 해줍니다. 계속 생성하기 클릭합니다. 자, 태그가 나오고 markdown이 나옵니다. 똑같아요. 계속 생성하기 클릭.
자, 태그까지 나왔습니다. 비주얼 생성기로 갑니다. 영어 공부라고 하겠습니다. 이미지가 나왔으면 다운로드 받습니다. 티스토리의 실제 발행도 해볼게요. Markdown 선택 붙여놓고 여기에 복사 붙여놓습니다. 그리고 지우고 태그 복사해서 붙여놓고 노출 잘 되도록 단어 앞에 샵이 붙었습니다. 지우고 Markdown을 기본 모드로 바꾸고 인토에서 한 칸 띄우고 방금 이미지 만들었던 거 이렇게 넣어줍니다. 만약에 내가 수익형 글을 쓴다 그러면 여기에 사진을 좀 많이 넣어주면 돼요. 예를 들자면 사진을 3개 정도 해서 이어줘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넣고 완료 공개 발행 누릅니다. 제목을 복사를 합니다. 다음으로 갑니다. 여기에 붙여넣습니다. 2분 정도가 지나면 이렇게 상위 노출되어 있습니다. 영어는 대형 키워드였기 때문에 아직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연관 키워드도 잡아가면서 대형 키워드를 잡아야 됩니다. 원어민까지는 잡히네요. 자, 제가 몇 개 보여드릴게요. 데킬라 여기에 잡힙니다. 이거 제 거예요. 데킬라 제 겁니다. 데킬라 하이볼, 데킬라 1800 글 써주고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써줍니다. 디지털 노마드 자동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런 루틴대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클릭을 했을 때 싱코도 데킬라 정보 확인하기라고 있죠. 이걸 클릭을 하면 글로 이동이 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것도 만드는 법이 간단합니다. 제목을 복사를 하고 비틀리로 갑니다. Create new link 붙여놓고 Create 누릅니다. 짧은 주소를 복사를 합니다. 버튼 크리에이터에 붙여놓고 싱코도 정보 바로가기, 알아서 버튼이 만들어집니다. CodePen으로 갑니다. 여기서 HTML에 붙여놓으면 확인도 가능합니다. 티스토리에서 기본 모드에서 HTML을 클릭합니다. 여기에 붙여놓으면 기본 모드 다시 오면 발행을 눌렸을 때 그 글을 클릭을 하면 깜빡깜빡 하면서 버튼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쿠팡 파트너스를 한다. 그리고 치즈를 판매한다 해보겠습니다. 링크 생성 복사 누릅니다. 블로그 버튼 크리에이터에 붙여놓습니다. 구매하기라고 하겠습니다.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수수료 제공받는다는 문구도 나오고요. 최저 7일 구매하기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코드를 복사해서 코드펜에서 확인을 했을 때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문구도 아래쪽에 이렇게 나옵니다. 티스토리를 발행을 하면 반짝반짝거리면서 적용이 됩니다. 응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수십만원, 수백만원, 심지어 수천만원까지도 부업이 본업을 뛰어넘을 수 있는 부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수많은 좋은 정보들 많았을 겁니다. 그거 듣고 실행은 하셨습니까? 좋은 건 알겠어. 하지만 작심삼일이 되고 하려고 하니 시간도 안 나, 귀찮아. 이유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노마드 자동 프로그램 이 한 개면 모든 고민은 해결이 됩니다. 마치 밥 먹듯이 글 발행하고 밥 먹듯이 영상 찍고 밥 먹듯이 홍보하면 됩니다. 모든 국민이 디지털 노마드 자동 프로그램을 구매할 수 있도록 3만원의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져 있습니다. 유튜브에 없는 인사이트는 전자책에도 있으니까 내가 부업을 이 정도만 아는데 나는 좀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전자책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AI 시대는 모든 게 빠르게 변화합니다. 예전에 수동으로 생각하고 며칠 동안 자료 찾고 겨우 영상 한 개 만들고 글 쓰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시대가 변화하는 만큼 여러분도 이 흐름에 타서 수동으로 했던 수작업 시대에서 공장 자동화가 되듯이 AI 시대에 빠르게 흐름을 타서 우리도 성과를 내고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